창과 방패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전쟁. 하지만 단 0.1초 만에 수조 원대 함대와 전투기가 장님이 되어버리는 전장. 여러분은 상상해 보셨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동북아시아의 하늘 위에는 보이지 않는 수천 개의 전파가 서로의 심장을 겨누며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자랑하는 전자전기 J-16D가 카디즈 인근을 비행하며 우리의 눈을 가리려 할 때 그 긴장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과거에 우리는 적의 전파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그저 하늘만 바라봐야 했던 무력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미국조차 핵무기 다음 가는 전략 자산이라며 기술 공유를 거부했던 이 차가운 벽 앞에서 대한민국은 침묵 대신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인공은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계가 아닙니다. 레이더 스크린을 하얗게 지워버리고 적의 정밀 유도 미사일을 허공으로 날려버리는 은밀한 방패, 바로 KF-21 보라매에 탑재된 통합 전자전 시스템입니다. 0, 4초 만에 적의 눈을 멀게 하고 존재하지 않는 수십 개의 가짜 표적을 만들어 적을 혼란에 빠뜨리는 이 마법 같은 기술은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 어떤 미사일보다 치명적이고 그 어떤 장갑보다 견고한 대한민국 독자 ECM 기술의 실체와 그 뒤에 숨겨진 엔지니어들의 뜨거운 집념을 깊숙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 보이지 않는 빛의 전쟁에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동북아 하늘의 게임 체인저로 거듭났는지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과거 우리 대한민국 공군의 하늘은 화려한 외형과 달리 보이지 않는 구속에 묶여 있었습니다. 세계 최정상급의 전투기를 운용하면서도 그 심장부에 흐르는 전자적 언어인 소스 코드는 우리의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투기의 생존과 직결되는 전자전 시스템은 미국의 국제 무기 거래 규정인 아이타의 엄격한 통제 아래 있었습니다. 적의 새로운 레이더 위협이 등장해도 우리는 미국 측의 데이터 업데이트를 요청하고 승인을 기다리며 막대한 비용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종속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국가 안보의 치명적인 공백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KF-21 보라매의 탄생과 함께 이 굴욕적인 사슬은 마침내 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초고속 데이터 전송버스인 K넷이 있습니다.
기존 미국산 전투기들이 사용하던 밀스탠다드 1 553 방식은 수십 년간 표준으로 자리 잡았지만 데이터 전송 속도가 1Mbps 수준에 불과해 현대전의 방대한 정보를 처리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국산 기술로 완성된 K넷은 군용 이더넷 기술을 적용하여 데이터 전송 지연을 무려 47%나 감소시켰고 대역폭은 수백 배 이상 확장되었습니다. 이는 전투기의 눈인 레이더가 포착한 정보를 전자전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즉각적인 대응 전파를 쏘아 올릴 수 있는 고속도로를 닦은 것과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K넷을 기반으로 한 통합 전자전 체계가 미국의 승인 없이도 우리 스스로 소프트웨어를 수정하고 보완할 수 있는 완전한 자율성을 선사했다는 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변국의 새로운 전파 위협이 감지되면 단 하룻밤 만에 대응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기체에 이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LIG넥스원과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원들의 눈물겨운 사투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개발 초기 단계에서 참고할 만한 해외 기술 자료는 철저히 차단되어 있었고, 우리 연구진은 백지 상태에서 모든 통신 프로토콜을 하나하나 설계해야 했습니다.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미국 기술진에게 기술적 자문을 구했을 때 돌아온 것은 규정상 알려줄 수 없다는 차가운 침묵뿐이었습니다.
Yes, the real advancement is the hypersonic variant shown here.
하지만 그 거절은 오히려 우리 엔지니어들의 독기를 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낮에는 설계를 하고 밤에는 시뮬레이션을 돌리며 수만 번의 데이터 충돌 오류를 잡아낸 끝에 마침내 K넷은 완벽하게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KF-21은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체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진화하는 거대한 디지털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We're showing green across the board.
Copy that.
플랫폼으로 거듭났습니다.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이러한 기술적 독립은 수출 시장에서도 압도적인 경쟁력이 됩니다. 말레이시아나 폴란드 같은 국가들이 한국형 전투기에 열광하는 이유는 기체의 하드웨어를 넘어 자신들의 안보 환경에 맞춰 시스템을 자유롭게 최적화할 수 있는 운용 자율성을 우리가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기술의 예속에서 벗어나 우리만의 언어로 하늘을 지배하기 시작한 이 순간은 대한민국 국방 역사상 가장 찬란한 도약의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타인의 허락을 구하지 않습니다. 우리 조종사들의 생명을 지키는 소프트웨어 코드는 오직 우리의 손으로 쓰여지고 있으며 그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의 국방 자립입니다. K-Net이라는 신경망을 통해 흐르는 데이터는 이제 단순한 신호가 아니라 대한민국 영공을 수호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어 흐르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신경망이 구축됨으로써 우리는 비로소 세계 최정상급 전자전 능력을 구현할 수 있는 튼튼한 토대를 갖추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 토대 위에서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시키는 구체적인 기술들이 어떻게 꽃을 피우게 되었는지 그 경이로운 상세 과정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여러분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국산 반도체의 혁명이 이 좁은 조종석 아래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릴 것은 전 세계가 경악한 대한민국만의 고출력 전자전 모듈의 실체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그 거대한 에너지를 이 작은 기체 안에 가두어 적을 압도할 수 있었을까요? 소름 돋는 엔지니어링의 정수가 지금 공개됩니다.
The alignment reading on starboard side again.
속도가 보장된 신경망을 갖춘 Knet 위에 올라탄 것은 전 세계가 경악할 만한 수준의 고출력 증폭 기술과 마법 같은 전파 왜곡 알고리즘이었습니다.
Still showing a slight deviation near the main spar. We are very proud of the localization rate on the KF-21.
KF-21 보라매의 전자전 체계가 세계 최정상급으로 평가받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질화, 갈륨 기반의 반도체 소자를 활용한 고출력 증폭 모듈에 있습니다.
It certainly positions Korea as a major defense exporter.
기존의 실리콘 기반 반도체는 열에 취약하고 출력 밀도가 낮아 거대한 전자전 장비를 별도의 포드 형태로 매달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연구진이 완성한 질화 갈륨 소자는 실리콘보다 열전도율이 높고 전력 밀도가 수십 배에 달해 매우 작은 크기로도 강력한 전파를 방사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KF-21은 동급 전투기 중 드물게 기체 내장형 통합 전자전 시스템을 갖추면서도 적의 대공 레이더를 완전히 태워버릴 정도의 강력한 에너지를 뿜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강력한 하드웨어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이 바로 디지털 RF 메모리, 즉 DRFM 기술입니다. 이는 단순히 소음을 내보내 레이더를 가리는 구시대적인 방식이 아닙니다. 적의 레이더 파형을 빛의 속도로 복제한 뒤 그 신호의 시간과 위상 진폭을 아주 미세하게 조작하여 다시 되돌려 보내는 고도의 사기극입니다.
적의 레이더 화면에는 실제 KF-21이 있는 위치가 아닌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수십 대의 가짜 전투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적의 미사일은 허공을 가르는 유령을 쫓아가게 되고 그 사이 우리 조종사는 적의 심장부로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다중색인 specular mode라는 신기술은 러시아의 S-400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조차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는 비공개 보고서가 나올 정도로 그 위력이 대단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열과 전력 손실을 억제하기 위해 우리 엔지니어들은 세라믹 다층 기판에 마이크로링을 적층하는 편대 영공진 회로라는 또 하나의 걸작을 만들어냈습니다. 160와트급의 고출력을 유지하면서도 신호 손실을 극단적으로 낮춘 이 기술은 전 세계에서도 극소수의 국가만이 보유한 국가 기밀급 기술입니다. 이러한 성취 이면에는 사천의 무음 시험장에서 밤을 지새운 이름 없는 영웅들의 투혼이 있었습니다. 안테나 패턴의 오차가 아주 미세하게 허용 범위를 벗어나자 연구원들은 실험실 천장을 직접 해체하고 수작업으로 흡수재를 부착하며 최적의 배치안을 찾아냈습니다. 소음 하나, 전파 하나까지도 통제해야 했던 그 지독한 과정은 결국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전자전 모듈이라는 결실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KF-21은 보이지 않는 전장의 우위를 점한 완전한 전자전 플랫폼으로 격상되었습니다. 적이 우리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적이 보고 있는 것이 가짜라고 믿게 만드는 이 기술은 현대 공중전의 판도를 바꾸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보이지 않는 전파의 칼날이 허공을 가를 때 우리 조종사들은 그 누구보다 든든한 방패를 등에 업고 적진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수조 원의 예산을 투입해 독자적인 전자전 체계를 완성해야만 했던 이유이며 우리가 가진 기술의 힘이자 자부심입니다. 이제 이 강력한 기술은 단 한 대의 전투기에 머물지 않고 대한민국 정군으로 퍼져나가 거대한 국방 생태계를 구축하려 합니다. 하늘에서 입증된 이 기적이 어떻게 바다와 지상까지 연결되어 우리 군의 전체 시너지를 폭발시키고 있는지 그 놀라운 확장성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KF-21의 기술이 대한민국 국방 전반에 제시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제 그 거대한 연결의 실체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KF-21 보라매를 위해 개발된 이 혁신적인 전자전 기술은 이제 단일 기체의 성능을 넘어 대한민국 국방 전체의 지형을 바꾸는 거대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그 핵심은 바로 플러그인 방식의 모듈형 설계에 있습니다.
Yes, but the real advantage is the hypersonic variant.
과거에는 전투기나 함정, 유도무기마다 각기 다른 전자전 시스템을 개발해야 했기에 천문학적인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연구진은 처음부터 확장성을 염두에 두고 시스템을 표준화된 모듈 형태로 설계했습니다. 이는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듯이 필요한 성능과 크기에 맞춰 다양한 무기 체계에 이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showing green across the board.
실제로 KF-21의 심장부에서 검증된 이 전자전 모듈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구축함인 KDDX와 공군의 주력 경공격기인 FA-50, 그리고 육군의 차륜형 자주대공포인 비호복합에까지 이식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Copy that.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하나의 기술이 육해공 전력 모두에 스며들어 시너지를 폭발시키는 구조가 완성된 것입니다. 이러한 표준화 전략은 단순히 개발 비용을 절감하는 차원을 넘어 군수 지원과 유지보수 측면에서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전시에 어떤 플랫폼에서 고장이 발생하더라도 표준화된 모듈을 통해 즉각적인 교체와 수리가 가능해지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한 번만으로 전군의 전자전 능력을 동시에 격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화 시스템과 LIG넥스원이 주도하는 한국형 그라울러 사업은 이러한 모듈형 설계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KF-21의 ECM 모듈을 공통 부품으로 명시함으로써 전문 전자전기 개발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고 양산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We are at the KF-21 Boramae rollout ceremony.
이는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대한민국이 가진 독보적인 강점이기도 합니다. 말레이시아와 폴란드 등 우리 무기를 수입하는 국가들이 KF-21의 기술력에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이 유연한 확장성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운영 중인 기존 기체에도 한국의 전자전 모듈을 통합하여 비약적인 성능 향상을 꾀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매력을 느낍니다. 기술의 폐쇄성이 아닌 개방과 공유를 통해 K방산의 생태계를 전 세계로 확장하고 있는 셈입니다.
Check the alignment readings on the starboard side again.
이러한 성과 뒤에는 각기 다른 군종과 무기 체계의 요구사항을 하나로 통합하기 위해 밤낮 없이 토론하고 설계도를 수정했던 엔지니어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Still showing a slight deviation near the main spar connection.
공군의 요구사항과 해군의 운용 환경은 판이하게 다르지만 그 간극을 메우고 최적의 공통 분모를 찾아낸 결과가 바로 지금의 모듈형 시스템입니다.
We are very proud of the localization rate of the KF-21. It certainly positions Korea as a major defense exporter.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개별 무기의 강함에만 집착하지 않습니다. 네트워크로 연결되고 모듈로 통합된 거대한 국방 유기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입증된 전파의 방패가 바다의 구축함과 지상의 장갑차 위에서 동시에 작동할 때 대한민국은 진정한 의미의 정보 지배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 거대한 생태계의 구축은 우리 국방, 과학, 기술이 성숙기에 접어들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동북아시아의 군사 균형을 재편하는 강력한 지렛대가 될 것입니다. 이제 하나의 모듈이 바꾸어 놓을 미래, 전장의 시나리오는 상상 그 이상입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시스템이 실제 전장에서는 어떻게 작동하며 우리 조종사들의 생존을 어떻게 보장하는지 구체적인 실전 시나리오를 통해 그 위력을 체감해 볼 차례입니다. 과연 KF-21은 중국의 강력한 방공망과 전자전 공격을 뚫고 어떻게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을까요? 그 숨 막히는 가상의 교전 상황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대한민국 기술이 선사하는 압도적인 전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나아갈 길과 이 모든 도전이 갖는 진정한 의미를 되새겨보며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과연 2026년 이후에 대한민국 하늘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 대답은 이미 우리 엔지니어들의 설계도 속에 담겨 있습니다. 모듈형 시스템의 범용성이 제시하는 전략적 가치는 실제 전장에서의 구체적인 교전 시나리오를 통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동북아시아의 긴장이 고조되고 적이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망이 촘촘하게 깔린 가상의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공군의 KF-21 편대가 적진의 핵심 목표를 타격하기 위해 발진할 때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위협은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 우리를 노려보는 적의 레이더망입니다. 이때 KF-21에 탑재된 통합 전자전 시스템은 단순히 방어에 머물지 않고 적극적인 공격의 수단으로 돌변합니다. 적 레이더파가 기체에 닿는 순간 초고속 DRFM 기술은 그 파형을 분석하고 수십 배 강한 교란 신호를 발사하여 적의 관제 화면을 하얀 노이즈로 가득 채우거나 수십 대의 가짜 표적을 생성하여 적의 대응 시스템을 마비시킵니다. 특히 3초 이상의 지속적인 기만 전파 투사는 적 미사일의 유도 루프를 완전히 붕괴시켜 붕괴시켜 발사된 미사일이 허공에서 갈팡질팡하다 스스로 자폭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교란 작전이 펼쳐지는 동안 뒤따르는 공격기 편대는 적의 방공망에 포착되지 않은 채 스마트 폭탄을 투하하고 유유히 현장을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 베트남 전쟁이나 중동 전쟁에서 보여주었던 단순한 재밍과는 차원이 다른 지능형 전자전의 정수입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향후 등장할 양자 레이더와 같은 미래형 센서에 대비한 알고리즘까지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전압 펄스를 이용한 반송파 과부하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통해 적의 신형 레이더가 등장하더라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즉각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유연성을 확보한 것입니다. 이러한 실전적 능력은 중국의 젠 16, 딘나, 미국의 그라울러와 같은 전문 전자전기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으며 오히려 기체 내장형이라는 이점을 살려 기동성과 은밀성을 동시에 확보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실전 상황에서 조종사는 복잡한 전자전 절차를 일일이 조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신호 라이브러리가 적의 전파 패턴을 스스로 인식하여 최적의 방어 및 공격 모드를 자동으로 제한하기 때문입니다. 조종사는 오직 임무 완수와 비행에만 집중할 수 있고 전자적 방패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철통 같은 수비를 제공합니다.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Yes, but the real advantage is the hypersonic variant,
이러한 기술적 우위는 단순히 적을 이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적이 아예 공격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전쟁 억제력으로 작용합니다. 우리 엔지니어들이 사천의 무음 시험장에서 땀 흘리며 찾아낸 안테나 이득의 미세한 상승 수치들은 결국 실제 전장에서 우리 조종사의 생명을 구하는 결정적인 1%가 될 것입니다.
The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We're showing green across the board.
2026년 체계 개발이 종결되고 이 체계가 본격적으로 전력화되는 순간 대한민국 공군은 전통적인 기동전의 시대를 넘어 정보 지배전의 시대로 당당히 진입하게 됩니다.
Copy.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이것은 단순한 무기 체계의 획득을 넘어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와 자주국방의 꿈을 실현하는 결정적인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의 지배권이 더 이상 강대국들의 전유물이 아님을 전 세계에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이 빛의 장막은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키는 가장 견고한 성벽이 될 것이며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가장 값진 유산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 거대한 도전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우리가 가슴속에 품어야 할 단 하나의 진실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기술은 차갑지만 그것을 만드는 사람의 의지는 뜨겁다는 사실입니다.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를 바꾼 이 놀라운 여정의 끝에서 우리는 어떤 내일을 꿈꾸고 있을까요? 이제 그 마지막 감동의 페이지를 넘겨보려 합니다. 지난 10여 년간 우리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기술 공유를 거절당했던 차가운 침묵과 우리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할 것이라는 회의적인 시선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곤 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은 포기라는 단어 대신 밤샘 연구를 선택했고 그 집념의 끝에서 마침내 세계가 경악할 만한 전자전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KF-21 보라매의 기체, 깊숙이 흐르는 전자적 신호들은 단순한 기술의 집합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 조종사와 영공을 지키겠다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간절한 염원이 담긴 결정체입니다.
Check the alignment opening from the starboard side here. Still showing strength aviation are connected.
이제 동북아시아의 하늘 위에서 우리는 더 이상 조연이 아닙니다.
We are very proud of the localization rate of the KF-21.
적이 어떠한 전자적 위협 앞에서도 당당히 마주서서 우리만의 방패와 창을 휘두르는 주역으로 거듭났습니다.
It certainly positions Korea as a major defense exporter.
차가운 금속으로 만들어진 기체이지만 그 안에는 뜨거운 열정으로 밤을 지새운 이름 없는 연구원들의 땀방울이 녹아 있습니다. 우리는 철을 깎아 비행기를 만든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깎아 평화를 빚어낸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진화하고 있는 우리의 전자전 기술은 앞으로 다가올 무인 편대 비행과 6세대 전투기 시대를 향한 거대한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그 모든 것들을 현실로 바꾸어 놓은 이 위대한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방 기술이 세계의 정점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도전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자부심으로 남았다면 우리 엔지니어들을 향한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KF-21 블록2가 가져올 또 다른 혁신적인 변화와 멀티 기술의 실체에 대해 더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를 함께 지켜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힘을 보태주십시오. 우리는 데이터로 증명하고 결과로 승리하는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를 끝까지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곧 우리 기술의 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